안녕하세요. 돈줄부동산티비의 윤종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대구 가창 우록에 위치한 회장님 고급에 고급을 더한 멋진 전원주택 별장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앞에 보시는 전원주택인데 뒤쪽에 멋진 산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남향을 바라보면서 멋진 조망을 품고 있습니다. 정원도 예쁘게 잘 조성이 되어 있죠. 잔디와 그리고 주차할 수 있는 넓은 주차장도 있고요. 주차는 뭐 아주 여러 대 할 수 있습니다. 공부상 세 대밖에 안 되지만 실제는 여러 대 가능하고요. 조망이 멋져도 너무 멋집니다. 가창 이곳은 대구 시내와의 접근성이 좋아가지고 대구 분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멋진 곳에 조망을 아주 멋진 조망을 품고 있는 전원주택, 그리고 내부를 고급에 고급을 더해서 멋지게 잘 지어졌습니다. 보시면 감탄을 금치 못하는 멋진 회장님 전원주택 별장입니다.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
오늘의 회장님 고급 별장 전원주택 앞쪽 도로 모습입니다. 이 차선 도로변 가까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문이 자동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가 좌측에 할 수 있도록 주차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에 이렇게 세 대가 충분히 주차할 수 있는데 주위에 훨씬 더 여러 대 주차할 수 있도록 자갈을 이렇게 깔아 두었습니다. 이 가창우록 같은 경우에는 대구 분들이 정말 정말 좋아하시는 그런 곳입니다. 왜냐? 시내와의 접근성이 너무 좋거든요. 경치 한번 보십시오. 남향으로 되어 있는데 하, 너무 멋지죠? 가창에서 이 정도의 view를 품은 집들이 별로 없습니다. 고지대에 있는 집이 잘 없기 때문에 지금은 도로가 얼마 전에 이 차선으로 확장이 되어 가지고 접근성도 아주 좋고 또 공기도 너무 좋죠. 주위에 높은 산들이 있어 가지고 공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힐링하기가 너무 좋아요. 뒷집하고는 옹벽이 또 튼튼하게 돌로서 잘 쌓여져 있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서 방이 네 개, 욕실이 세 개입니다. 정원도 천연잔디 이렇게 멋지게 예쁘게 잘 정갈하게 갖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정원수 반송들이 또 많이 심어져 있고 꽃나무, 각종 꽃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또 티테이블을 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을 해 두었습니다. 멋지죠? 경치가 정말 정말 요즘 카페, 예쁜 카페 많이들 찾아가시는데 여기 계시면은 펜션 카페 갈 필요가 없죠. 너무나 멋진 조망을 품은 힐링 전원주택 고급 별장입니다. 회장님께서 정말 정말 아끼시는 집입니다. 정성을 많이 들이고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지은 그런 집이에요.
정원이 참 잘, 잘 가꿔져 있습니다. 넓은 대지, 아주 널찍하게 시원시원합니다. 그래서 가든 파티를 하셔도 되고 손님 접대하기도 참 좋습니다. 퀄리티가 다르기 때문에 안쪽에 꽃밭 한번 보십시오. 꽃밭, 텃밭, 각종 채소와 꽃을 키울 수 있는 그런 꽃밭이 또 예쁘게 아담하게 구획 정리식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각종 채소 마음껏 키워 드시면 좋습니다. 유기농으로다가 이렇게 방울토마토가 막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키워 드시면은 더욱 맛있죠. 그리고 뒤쪽에는 또 배수가 잘 되도록 이렇게 배수로를 널찍하게 파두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뒤뜰로 나올 수 있는 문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뒤뜰에 또 활용도 있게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대구와의 접근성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대구 분들이 참 인기가 많은 그런 가창 우록이죠. 조망도 한번 보십시오. 쭉 펼쳐진 시원한 산야가 들어옵니다. 경치 참 좋습니다. 그리고 데크도 이렇게 보시면은 예쁘게 잘 깔아두었습니다. 이곳에서 바로 현관 문이 들어갈 수 있는 문이 두 군데입니다. 서편 쪽에 현관문이 있고 이쪽에 또 문이 있습니다. 안으로 바로 들어갈 수가 있는 데크도 고급 자재를 사용을 해가지고 재료를 사용해 가지고 예쁘게 잘 꾸며두었죠. 데크에서 높은 지대에서 보는 조망은 더 좋습니다. 안쪽 신발장 널찍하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요즘 신발들 굉장히 많으시죠. 그래서 보관이 용이하도록 신발장을 크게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공용 욕실과 방, 그리고 세탁실이 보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면은 널찍한 거실이 보입니다. 거실 또 주방, 이렇게 널찍하고 고급진 거실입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주방이죠. 주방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거실, 주방 쪽에서 이렇게 보는 조망도 너무 멋지죠. 이렇게 한눈에 들어옵니다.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주방도 이렇게 보면은 고급 자재를 사용을 해서 느낌이 참 고급지다라는 거, 아, 이곳에 살고 싶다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빌트인으로 이렇게 에어컨도 달려가 있고요.
와가 보시면은 보통 영상을 찍으면은 영상이 더 이쁜데 간혹 가다가 보면은 이렇게 영상보다가 실물이 더 예쁜 집들이 있습니다. 본주택도 역시 실물이 더 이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쪽 데크 쪽으로 해서 나갈 수 있는 문입니다. 안방 널찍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이렇게 널찍널찍하죠. 그리고 안방 욕실, 그리고 드레스룸, 안방 드레스룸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안방 욕실 역시도 깔끔하고 고급지게, 그리고 특히 또 이 샤워부스하고 욕조가 널찍널찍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 공간이 크기가 또 꽤 큽니다. 이렇게 예쁘게 고급지게 욕실이 만들어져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 이렇게 보시죠. 수납할 수 있도록 용이하도록 잘 배치를 해 두었습니다. 총 방은 네 개입니다. 일 층에 두 개, 이 층에 두 개. 널찍한 거실, 그리고 안쪽에 다용도실, 세탁실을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탁실, 그리고 싱크대를 이렇게 설치를 해 두어 가지고 애벌 빨래가 필요하면 저쪽에서 손빨래 하셔가지고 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공용 욕실, 이건 역시 깔끔하고 고급진 느낌이 물씬 듭니다. 그리고 일 층에 또 다른 방, 붙박이장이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크게. 그리고 선반을 설치를 해 두었죠. 그리고 물품을 굉장히 많은 물품을 수납하기가 좋습니다. 고급 자재를 사용해서 느낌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계단 역시도 고급이라는, 고급에 고급을 더하다, 이 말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이 층의 거실, 이 층 거실에서 보는 view 역시 더 좋죠. 멀리 시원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층에 이렇게 응접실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이 층에 방 두 개가 있습니다. 이 방 크기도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 안방보다 더 커요. 널찍널찍하게 고급지게. 또 이 층에 욕실, 이것도 역시 샤워부스를 크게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공간을. 이곳에서 살면은 건강이 절로 회복이 될 것 같습니다. 마음이 평온해지고 건강은 또 건강대로 더 좋아지고. 현장 보실 분 꼭 전화 주십시오. 영상 보는 것보다가 현장이 더 예쁩니다. 빨리 서둘러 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가창우록 최고 조망을 품은 회장님 고급 저택 매매에 관한 세부 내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면적은 대지가 천오백구십 제곱미터입니다. 이게 삼백 평이 훨씬 넘죠. 연면적이 이백팔십오 제곱미터, 전용면적 같습니다. 이백팔십오 제곱미터. 평수로 계산하면 삼 점 삼을 나누시면 됩니다. 층은 지상 총 이 층, 지하는 없고요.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입니다. 중개대상물 종류는 단독주택으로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주차가 세 대, 실제는 여러 대 더 가능합니다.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고 관리비는 실사용한 비용 납부하시면 됩니다. 입주 가능일은 계약 후 일 개월 또는 협의도 가능합니다. 방이 네 개, 욕실 세 개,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달성군 가창면 우록리에 위치를 합니다. 금액은 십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현장 보실 분 꼭 전화 주십시오. 다양한 매물 확보를 하고 있는데 본 전원주택 별장, 고급 별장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